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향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 집을 기억하시나요? 자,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주민 깔때기 Village Hopper 데이터팩을 만들 때 제가 보여드렸던 집이에요. 그래서 이 집은 제가 지금 지난 영상과 다르게 이걸 다 유리로 해놨거든요. 이 밑에 보이시는 이 레일이 주민이 자면은 이 주민들이 농사해 놓은 것들을 다 뺏어갈 겁니다. 근데 제가 생각했어요. 이거를 깔때기로만 뺏으면은 좀 이상하지 않나? 내가 직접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? 자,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놈들이에요. 이 떠돌이 상인. 네, 많은 마크 유저들에게서는 이 녀석들은 그냥 가죽과 끈 두 개를 주는 그런 녀석으로 보이지만은 저는 여기서 추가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이제는 모든 떠돌이 상인이 스폰할 때 항상 이걸 줘요. Totem of Disarming. 네, 영어를 좀 아시는 분들은 바로 눈치챘을 거예요. Disarming, 무장 해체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미리 준비해놨거든요. 자, 여기다가 이거랑 이거다. 아, 그리고 네, 제가 요것도 추가했습니다. 아이고, 이걸 봐야 되는데. <laughs> 역시 빨라. 암튼 제가 여기다가 이 꾸러미가 필요한데요. 제가 여기다 또 이 꾸러미 레시피를 추가해놨습니다. 바로 요렇게요. 자, 실 하나, 가죽 하나, 그리고 가죽 하나. 요렇게 해놓으면은 제가 지난번 그 Bundle Squishy 데이터팩을 만들 때도 같은 레시피를 추가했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꾸러미가 추가되죠. 자, 꾸러미 두 개가 추가가 됐으면 네, 역시 이 퇴비통들이 열일하고 있습니다. 주민들이 농사하고 남은 씨앗들을 다 해놔가지고 알 수가 있는데, 자, 이것들을 멀리하고 뒤로 하고 이제는 이 녀석한테 갈 거예요. 이제 밤이 돼서 이 상인들은 지금 투명화를 먹었는데, 자, 이 투명 상인들에게서 요거들 가져갈 겁니다. Totem of Disarming. 하나, 그리고 두 개. 자, 그리고 다음에 저는 일로 갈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죽었을 때 항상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. 아니, 좀비한테 죽었는데 좀비가 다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다 가지고 있을 때, 자, 그럴 때 있지 않나요? 자, 그럴 때는 이것들을 들고 우클릭 해주세요. 자, 좀비는 모든 갑옷을 빼앗겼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이 두 꾸러미, 여기에는요, 자, 이 좀비가 입고 있던 제 아이템, 그리고 이 좀비가 들고 있던 제 아이템까지 싹싹 다 가져왔습니다. 이제 이것들을 다 버리고 이제 꾸러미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 이것들을 다 입는 거죠. 완성. 이제 내 아이템을 뺏어갔던 이 녀석을 죽이면 깔끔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 가지고 온 후에, 오, 야, 이렇게 내가 여기서 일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많이 많아졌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들을 다시, 네, 제가 먹겠습니다. 자, 먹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이 뒤에 제가 남겨뒀던 주민들이 아직도 음식을 본 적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음식을 다 먹었으니까 이 집 뒤에 있는 녀석들한테도 이 음식을 갖다 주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제가 놔뒀는데요. 자, 여기 음식 받아라. 자, 그런데 제가 음식을 그냥 줄 순 없죠. 자, 다시 한번, 네, 꾸러미를 조합해 보겠습니다.
조업을 해서 이번에는 이 녀석을 때려볼게요. 다시 가져왔습니다. 다시 꺼내서 먹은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 녀석한테 줄게요. 이거 안 받아? 이 녀석은 또 이 통을 갖다가 자기 일하는 곳으로 설정했으니까, 이제는 뺏어볼게요. 사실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지금 전 이 녀석 앞에 있지만 이 녀석을 설 수가 있습니다. 네, 타겟팅 잘 설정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다시 이 녀석한테 착 주면은 얘가 다시 먹고 다시 톡. 엥? 아, 내가 먹었구나. 톡, 톡, 톡. 먹을 수 있을까? 먹었네. 톡, 톡. 자, 지금까지 제가 기존에 있었던 주민 깔때기 데이터팩에서 발전시킨 이름을 뭐라고 할까? Theft. 그러니까 절도 데이터팩이라고 해야 되겠네요. 자, 일단 이 데이터팩에 대한 리뷰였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만들 때 사실 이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찍으려고 했어요. 근데 만드는 과정에서 마크 자체의 버그도 있었고 사실 어떻게 이거 구성을 하는지도 약간 애매했어가지고, 네, 그래서 안 만들었었는데, 네, 끝나고 나서 제가 작업하는 과정을 찍은 클립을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, 자, 그걸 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